뼈를 튼튼하게 칼슘이 풍부한 음식 6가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칼슘은 우리 몸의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뼈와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근육 기능을 개선하며 신경 전달 물질 분비를 촉진하고 혈액 응고 기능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현대인은 칼슘 부족으로 인해 다양한 건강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특히 성인 여성과 노인은 칼슘 부족으로 인해 골밀도 감소, 골다공증, 근육 경련 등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칼슘 흡수를 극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칼슘이 풍부한 음식에 대해서 차례차례 살펴보겠습니다. 1. 두부. 두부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은 식품으로 유명하지만 칼슘 함량 또한 뛰어나 식물성 칼슘 공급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두부 반모에는 우유 한 컵보다 더 많은 칼슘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2. 치즈. 치즈는 칼슘 함량이 매우 높은 식품으로 유명하며 단백질, 비타민 D 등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치즈 100g에는 성인 하루 권장 칼슘 섭취량의 약 70% 정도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3. 검은콩. 검은콩은 단백질, 섬유질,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으로 유명하지만 칼슘 함량 또한 뛰어나 식물성 칼슘 공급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검은콩 100g에는 우유 100ml 정도의 칼슘 함량이 들어있습니다. 4. 우유. 우유는 칼슘 함량이 매우 높아 칼슘 보충에 가장 좋은 식품 중 하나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우유 1컵에는 성인 하루 권장 칼슘 섭취량의 약 30% 정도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5. 참깨. 참깨는 단백질, 불포화 지방산, 비타민 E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으로 유명하지만 특히 칼슘 함량이 매우 높아 칼슘 보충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참깨 100g에는 우유 약 500ml 정도의 칼슘 함량이 들어있습니다. 6. 멸치. 멸치는 단백질, DHA, EPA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으로 유명하지만 특히 칼슘 함량이 매우 높아 칼슘 보충에 가장 좋은 식품 중 하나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멸치 100g에는 우유 약 1000ml 정도의 칼슘 함량이 들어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칼슘 섭취를 늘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